안녕하세요. 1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연휴 시작 후 첫 거래일인데요. 어떻게 좋은 거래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종목은 한미반도체입니다. 연휴 중에 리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지금 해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고요. 31일, 1월 31일 리뷰 종목입니다. 중요한 내용이 있었죠. 딥시크의 반격, 그에 따른 운명, 또 매수 움직임, 또 수익 실현 후 재매수 포인트. 우리가 수익 실현 이쁘게 잘 했는데, 그리고 재매수 포인트까지 한번 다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 내용부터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저비용 딥시크의 역습, 미중 AI 전쟁 불붙었다, 이런 기사 떴죠. 중국이 비용 5%로 챗GPT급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딥시크라고 그러죠. 여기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급락을 하고 뭐 어쨌든지 간에 기술주들이 요동을 쳤습니다. 한번 유럽 같은 경우도 딥시크에 바짝 경계를 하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사용을 아예 차단하는 경우도 생겼죠. 그러니까 이게 다들 중국을 견제하고 배제하고 있는데, 이 딥시크 같은 경우 실제로 사용해본 소감들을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챗GPT보다 더 정교하고 어쨌든 우리가 원하는 답변을 아주 딥하게 잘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지금 딥시크가 나오고 나서 미국이라든가 전 세계적인 반응이 어쨌든 뭐 안 좋은 쪽으로 몰고는 있는데, 이것들이 실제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딥시크를 견제하기 위한 용으로 이렇게 자꾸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로는 나쁘지 않다. 그게 지금 딥시크에 대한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딥시크가 앞으로 어떤 효과를 갖고 올지, 그리고 딥시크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만약에 폭락을 한다 그러면 뭐 반도체 업계라든가 지금 반도체주의 상승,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것도 한번 알아봐야 되죠. 중저비용 AI 충격에 한미반도체주 흔들어, 또 트럼프발 통상압박 대응 본격화해가지고 중딥시크 GPU 2000장으로 AI 혁신, 엔비디아가 20% 가까이 떨어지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한미반도체하고 이게 악재니까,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이게 꼭 악재인가요? 그렇게 생각 들긴 드는데 일단 그 내용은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그럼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중점적으로 본 게 뭐죠? HBM이죠. HBM. 그럼 HBM이 뭔지를 정확히 알고는 가야 되잖아요. 그럼 뭐 이전 영상에도 분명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그런 내용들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HBM은 GDR과 다르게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이걸 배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런 식의 GDR 방식과 이렇게 HBM 방식이 틀린데, 이렇게 되려면 GDR의 경우는 32개의 핀을 구리배선을 연결함으로 됨으로써 미세공정이 따로 필요 없다고 나오죠. 그래서 그러니까 쉽게 쉽게 탈부착 장착이 가능한데 HBM은 1024개나 되는 미세한 핀을 연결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핀들을 쑥 연결을 해야 되죠. 이렇게 각각의 요 위로 이렇게 쌓다 보니까 그것들을 어쨌든 묶어주고 또 그분들이 다 연동이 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1024개나 되는 미세한 핀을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24개나 되는 배선을 기판을 구현하여 GPU에 연결하는 것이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이걸 고정해주는 것도 필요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 한미반도체의 기술력과 어떤 제품에 특화된 모습이죠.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이 HBM의 가장 핵심인 TC 본더죠. TC 본더가 열압착 본딩 장비죠. 그래서 HBM의 수직 적층, 아까 말했던 위로 쌓는 이 패키징을 위해서 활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TC 본더를 생산하는 게 한미반도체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지금 현재 어떠한 그 기술적인 전쟁들, 또 반도체에 관련된 전쟁들이 붙을 때 아주 지금 가장 강력한 호재를 받을 수 있는 주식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어쨌든지 간에 뭐 기술 전쟁을 하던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이 장비를 뭐 늘릴 수밖에 없고 또 HBM 같은 경우 생산을 증가시킬 수밖에 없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TC 본더가 필요한데 이 TC 본더의 어쨌든 생산을 한미반도체가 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는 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개별 칩을 열로 압착해서 정밀하게 쌓으면서도 데이터 통로를 확보할 수 있는 역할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고도의 기술력이 또 필요하고 요거에 대한 노하우도 필요하고 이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어쨌든 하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앞으로 전망은 2055년도 최소한 상반기 이상의 전망은 굉장히 밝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같은 경우도 떨어질 때마다 잘 사야 되겠죠. 보시는 대로 2025년 같은 경우 HBM 시장의 수급이 이어질 전망이고요. HBM 수요가 151% 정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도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죠. 2025년 하반기에는 수주 경쟁이 더욱 심화될 걸로 보이고요. 엔비디아하고 AMD의 GPU 로드맵입니다. 2026년 하반기까지 예상된 거고요. 그래서 2024년도, 2025년도, 2026년도 이렇게 요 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다면 2025년도에는 HBM 실적 상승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죠. 26년도에까지도 이어질 걸로 보기 때문에 25년도는 절정을 이룰 걸로 봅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에서는 뭐 당연히 좋은 얘기가 되겠죠.
그런 와중에 1월 6일 날 기사였죠. 한미반도체가 HBM TC본더 7번째 공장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TC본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을 한미반도체에서 선제적으로 확장을 시켰죠. 확장시키고 지금 공장 기공식을까지 개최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우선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이 부분에 그 지금 현재 시장적 점유하는 위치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다 당연히 좋은 모습이죠. 그 다음에 보시는 대로 1월 14일자 기사에서는 한미반도체가 SK 하이닉스로서 108억 규모의 TC본더를 수주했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2025년도에는 지속적인 수주 기사가 계속적으로 나올 걸로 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한미반도체의 2025년도는 아주 그 기존의 지금의 그 2024년도에 이런 내리막길로 걸어왔던 이 부분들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의 강한 상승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가를 언제 잘 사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일단 한미반도체 오늘 가격을 보면 지금 현재 움직이는 가격이 6.5% 내린 11만 2,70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장 시작할 때는 뭐 10.45%까지, 그러니까 10만 8천원에 시작을 했네요. 시가가. 그럼 떨어지면 시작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죠. 요 라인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그쵸? 수익 실현을 하고, 눌림에서 이 눌림이 될지 이 눌림이 될지 모른다. 더 올라가서 이 눌림이 될지 여기서 떨어져서 이 눌림이 될지 모르지만 그 눌림에서부터 다시 잡으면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 영상은 제 채널에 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거죠. 한미반도체 요 영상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한번 내용을 잠깐 볼까요? 밑으로 내려오면 good thank you다. 여기서부터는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라 말씀을 드렸죠. 지속적으로 라인도 말씀드렸고, 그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게 12만 5,500원이다. 12만 5,500원까지는 상승을 할 것이다. 대신에 이제 상승하고 나서 다시 눌림이 오겠죠. 근데 눌림은 어떤 형태로 올 거냐면 여기서 바로 떨어져서 요 밑으로 다시 눌림이 올 수도 있고요. 또 다시 올라갔다가 요 구간을 근방으로 다시 눌림이 올 수 있습니다. 그건 알 수가 없죠. 시장의 마음이니까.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취할 수 있는 전략은 요 위에서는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수익 실현 1차로 하고 다시 눌림 과정을 기다리는 게 현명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서 뭐 완팡 다 수익 실현을 하시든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녹화가 돼 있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라인 있죠. 12만 5천원 이상 넘어가는 구간에서 요 구간 종가 12만 7천원이었죠. 요 구간에서는 당연히 수익 실현을 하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좀 이따 월봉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서 추가 상승이 있다 그러면은 이 구간 12만 5천 원 아래, 여기 12만 원에서 12만 5천 원 아래 요 구간이 눌림의 구간이 될 것이고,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요렇게 내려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그 내려오는 부분이 생긴 겁니다. 이때 어쨌든 딥시크라는 어떠한 이슈와 함께 요런 형태가 나왔는데요. 그럼 딥시크가 한미반도체에 나쁜 거냐? 저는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 딥시크로 인한 오히려 경쟁이 심화될 걸로 보이고요. 이 경쟁은 오히려 한미반도체에서는 커다란 기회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좋은 수도 있다. 다만 어쨌든지 간에 이 반도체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흔들릴 이런 기회가 오히려 한미반도체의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내려왔으면 참 매수 기회 포인트로 참 좋았겠다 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어찌됐든 지금 현재 모습을 본다 그러면 요 내려왔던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봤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했죠. 여기서 10만 3천 원대에서 매수했는데 여기서 매수했다가 여기서 전량 수익 실현을 했다 그러면 요 구간에서 당연히 공격적으로 온 개파락 나왔을 때 공격적으로 매수해서 끌고 가볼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부분에 어쨌든지 간에 전량 매수한 게 아니고 지금 길게 보는 관점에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를 갖고 계신 부분이라면 요 구간에서는 조금 더 붕괴되는 걸 기다려보고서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그냥 쭉 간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은 그렇게 크게 개의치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내가 여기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근데 내려왔어요. 근데 내가 혹시 여기서 못 샀다고 쳐요. 못 샀다고 쳤을 때 올라오면 여기를 불이 나게 막 따라갈 수밖에 없던 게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이게 부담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주식시장에 주식은 얼마든지 널려 있고 또 다 할 수 있어요. 다만 한미반도체는 어차피 지금 반도체 상승, 그러니까 그 바닥에서 올라온 반도체주의 상승했을 때의 대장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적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그렇게 공격적으로 막 따라다니면 어쨌든 주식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식을 지배해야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또 조금의 눌림을 더 안 주고 그냥 올라간다, 그럼 그냥 놔두십시오. 놔두면 어쨌든지 올라가서 어느 순간에 다시 내려옵니다. 그럼 그때 다시 하시면 돼요. 그 주식을 너무 가격적으로만 보시면, 예를 들어서 내가 12만 6천 원, 12만 7천 원에 팔았어요. 야, 근데 내가 10만 원에 왔으면 너무 싸다. 나 이때 샀어야 됐는데 더 올라가서 다시 눌림이 제대로 10만 5천 원에 왔으면, 아, 나 그때 10만 원에 10만 원에도 못, 10만 원, 11만 원에도 안 산 거를 10만 5천 원에 못, 내가 왜 사야 돼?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흐름에 따라서 사는 겁니다. 흐름에 따라서 가격을 보고 사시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그 부분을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을 인지를 못하면 주식 투자에 참 애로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인지하시면 좋겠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월봉으로 볼게요. 제가 한미반도체 주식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좋게 생각합니다. 좋게 생각하고 많이 갈 거로 생각하는데, 많이 갈 땐 가더라도 원칙적으로 매수해야 될 때서 매수하고 수익 챙길 때서 챙기고 이런 움직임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나하고 잘 맞았을 때 수익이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내가 이를 수익을 실현했어요. 잠깐만 더 얘기해 볼까요? 여기 수익 실현했어요? 그럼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안 사면 어떻습니까? 나 이미 먹었는데, 그죠? 먹었는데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내가 원하는 지점에 잘 들어오도록 그 자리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더 올라갔다면 당연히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는 강력한 매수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 올라가지 않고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조금 더 내려오는 게 유리합니다. 매수 입장에서. 그러면 난 기다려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닥 개파락 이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20 라인을 어차피 터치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20 라인 지속 올라올 거고, 오늘 개파락 이후에 한두 번만 옆으로 인다고 해도 이게 터치한 형태로 되기 때문에 당연히 20 라인을 맞고 이 돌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근데 그 부분을 터치하고 만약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라고 놔두고, 어쨌든지 간에 우리는 요거를 붕괴하는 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붕괴했을 때 본격적으로 공략하는 시점을 갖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최소한 요 저점이죠. 요 저점 라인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아래로. 그래야 유리한 구간이니까요. 진짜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봐서 위치 예상 타이밍이 좋다는 거고요. 만약에 이 주가가 여기서도 여기서 그렇고 올라갔다. 올라가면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좋은 자리가 되는 거죠. 이 자리에 눌리면 다시 한번 올라가더라도 올 걸로 봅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눌러주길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론 이 자리 개파락 자리에서 오늘 아침에 강하게 공략을 했다 그러면 이 자리 좋은 자리 맞습니다. 좋은 자리 맞는데 어찌 됐든지 간에 못했다면 급하게는 하지 마시라, 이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의 모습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양봉을 붙이고 곧바로 이렇게 갈까? 간다. 이렇게 보기 어렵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오늘 이미 개파락을 했잖아요. 그러면 오늘 강하게 양봉으로 끝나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차피 윗꼬리 달린 양봉이라고 봤을 때 여러분이 보시기 어떻습니까? 눌림이 이렇게 나와야 이쁘지 않은가요? 그죠? 눌림이 약간 나와야 이쁘지 않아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20개월 봉은 이렇게 올라올 수밖에 없고, 그렇다 그러면은 약간의 눌림이 있는 구간, 지금의 구간이죠. 지금의 구간에서 조금 더 내려오는 구간, 여기 요 라인 되겠죠. 요 라인 10만 5천원 라인에서 요 부분 어딘가에 움직임이 나올 때 그때부터 시작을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간다 그럼 내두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냥 간다 그러면 갔다가 이렇게 눌렸다 갈 걸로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구간은 그 구간대로 흐름에 따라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한미 반도체라는 주가가 앞으로 2025년도에는 어떨 것으로 보냐, 회사 자체가 좋을 것으로 본다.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명제는 좋을 것으로 본다. 그럼 두 번째 명제는 뭡니까? 그러면 난 어떻게 좋은 가격에 잘 살 거냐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좋은 가격은 잘 샀죠. 그죠? 첫 번째 좋은 가격은 잘 샀습니다. 그리고 좋은 가격 수익 실현도 잘 했어요. 그럼 두 번째 좋은 가격은 어디서 하냐는 거죠. 그죠? 어디서 할 것이냐. 그래서 우리 두 번째 좋은 가격은 여기서 좀 무너지는 가격이면 더 좋고, 아니라 그러면 차라리 기다려보자. 시간을 기다려보자. 그래서 많이 돌파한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눌리는 과정이 있을 거니까 그 구간에 노려보겠다. 아니면 조금 더 내려온 구간에서 노려보겠다. 그래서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장기로 가져가신다. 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여러 군데서 매수했을 수가 있죠. 여기서 매수했을 수도 있고요. 그죠? 또 우리 보처럼 여기서 매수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어느 구간에 매수했던 장기로 매수한 경우는 일단은 위로 더 올라가서 눌림을 준다면 불타기를 하는 구간이고요. 만약에 이 구간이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더 내려온다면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구간이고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12만 7천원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높고 나서 그 다음에 흐름은 다시 눌리고 다시 한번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기까지가 1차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그 관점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시나리오대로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최적의 시나리오들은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다 하는 거고요. 만약에 돌파한다 그러면 다시 눌리면서 기다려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전망이 나쁘지 않다. 2025년도의 전망은 상당히 밝을 수밖에 없고, 밑으로부터 끌고 온 주도주 중에 하나죠. 한미 반도체와 로봇이라는 주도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추가적인 상승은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 다만 좋은 구간의 매수 타점은 우리 한번 좀 천천히 가보자. 수익 잘 실현했으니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제가 어쨌든 연휴 기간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서 보시면 솔트룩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렇죠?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 급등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포인트를 어디서 잘 잡고 어떻게 잘 보고 상황을 어떻게 보고 시나리오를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좀 쉽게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 조금 내려가고 있는 종목들도 매수 포인트에 정확히 잘 매수를 해서 어떻게 내가 잘 보유하고 참고 기다리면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찾아내느냐. 그게 어차피 주식시장의 묘미죠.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주식에 쫓아다니지 마라. 그리고 주식을 지배해라. 지배하고 내 관점에서 봐라. 주식에 돈을 투자하는 건 여러분이지. 주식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한테 그 수익을 갖다 주는 것 뿐이지 여러분이 주식에 지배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점점 더 편하게 또 휴식을 취하고 온 연휴 기간 이후에 온 온 첫 번째 휴일에 거래 일이니까 요 구간일수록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지 간에 뭐 좋은 종목 잘 모아오신 분들은 그 휴일 또 쉬는 시간 이후에 지금 급등이 나오는 좋은 수익 구간을 맞이하고 계신 거고, 그게 아니고 지금 현재 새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너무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뭐 템포를 가져가지 마시고 조금 좀 delay 해서 좀 가시라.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렇게 어떠한 섹터들이 이렇게 움직임이 계속 강하게 움직일 때는 그 전에 움직였던 섹터들의 눌림 과정들이 오고 눌림의 완성 구간들이 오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은 지금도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찍어 올리겠지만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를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하는 게 오히려 더 매우 유리한 종목 전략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리한 구간에 선취해서 약간 수익, 뭐 펌핑이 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내는 게 주식시장의 목표로 삼으셔야지, 너무 쫓아가서 한 종목에 매몰돼서 이렇게 매매하지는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자꾸 <clears throat> 첫 거래일의 영상이다 보니까 자꾸 입이 자꾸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영상이 매끄럽지 못했다면. 어찌됐든 한미반도체에 대한 1월 31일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